안녕하세요. 카베이 원피디입니다. 여러분, 오늘 알려드릴 정보는요, 면허증이 있으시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 여러분은 착한 운전 마일리지라고 알고 계신가요? 착한 마일리지란 경찰청에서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이 된 안전운전을 도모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착한 운전 마일리지 제도에 서약을 한 뒤 일 년 동안 운전자가 교통법규를 잘 지키고 위반 사항이 없이 안전운전을 했다면 플러스 십 점의 점수가 부여됩니다. 운전면허를 소지한 운전자는 법규 위반 사항에 따라 범칙금과 벌점을 부여받는데요. 그 벌점이 쌓이게 되면 운전면허가 정지될 수 있습니다. 만약 벌점이 누적되어 사십 점이 되면 면허 정지 처분을 받게 될 상황이어도 쌓아둔 착한 운전 마일리지가 있다면 정지 처분을 모면하거나 정지 일수를 감면받을 수도 있습니다. 면허증을 소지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고요. 면허증은 있지만 현재 운전을 하지 않은 분이라도 착한 운전 마일리지에 미리 신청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신청은 어디서 할까요? 요즘 누구나 어플로 갖고 있는 민원 이십사에 검색창에 착한 운전 마일리지를 검색하시면 간단한 인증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하시다가 모르시거나 궁금한 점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카바.